자, 계속해서 과학기술 관련 법제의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의 그 녹화와는 달리 새로운 방법의 방식을 한번 채택을 해봤습니다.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께 앞에 모니터상에 나타나 있는 것이 보다 선명하게 전달되었으면 하는 기대를 가지고 새로운 형식의 녹화를 하고 있는데, 제 의도가 잘 전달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과학기술 기본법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세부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기술 기본법은 법률의 제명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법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과학기술에 관한 한 기본법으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학기술 기본법은 과학기술 혁신과 과학기술인에 관한 기본 이념을 정하고, 특히 이제 과학기술에 관해서 다른 법률을 제정하거나 개정할 때에는 이 과학기술 기본법의 목적과 기본 이념에 맞도록 해야 한다는 점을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과학기술 분야의 법률의 범위와 분류를 어떻게 할 것인지가 우리의 과학기술에 관한 법제를 공부할 때 중요한 관심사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그 분류를 통해서 우리는 보다 이제 체계적으로 과학기술 관련 법제를 이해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과학기술 분야의 그 법률의 범위와 분류 기준에 관해서는 아직 학자들 간의 통일적인 견해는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과학기술에 관한 법제로 분류할 수 있는 것들은 이제 법률의 제명에서 과학이나 기술 이런 그 용어를 쓰고 있거나, 특히 본문에서 과학기술 혁신이나 과학기술 인력 등에 관해서 정하고 있는 경우에는 과학기술에 관한 법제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겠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제 이 법률들이 무수히 많은 과학기술에 관한 법률이 어떻게 또 세분화시킬 것이냐 하는 것도 이제 우리가 통일적으로 과학기술에 관한 법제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각 과학기술에 관한 법률이 규정하는 대상의 유사성에 따라서 구분을 하면은 먼저 과학기술 종합조정체계에 관한 법률, 또 세부 분야별로 진흥에 관한 법률, 또 행정조직에 관한 법률, 또 개방형 과학기술 혁신에 관한 법률, 내지는 과학기술 인력 등에 관한 법률들로 이제 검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과학기술 종합조정체계의 구축과 운영에 관한 법률을 보면은 이것은 이제 과학기술의 정책이나 계획 수립이나 예산 배분의 조정에 관한 사항은 앞에서 말씀드린 과학기술에 관한 기본법인 과학기술 기본법에서 이제 정하고 있고, 특히 이제 과학기술 성과평가에 관한 사항에서는 국가 연구개발 사업 등의 성과평가 및 성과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종합조정체계의 의사결정 기구에 관해서는 국가과학기술 자문회의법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세 분야별 과학기술에 관한 진흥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정보통신산업진흥법이나 생명공학 육성법, 원자력 진흥법, 국토교통과학기술 육성법 등 다양한 법률들이 이제 존재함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 법률들은 이제 각 분야의 진흥을 기본 목적으로 하면서 이 기본 목적 달성을 위한 어떤 이제 다양한 수단들을 정하고 있고, 또 그 각각에 맞는 사업 지준과 관리에 관한 사항을 이제 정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과학기술 분야의 행정조직과 연구기관에 관한 법률들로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 이제 과학기술에 관한 직무를 총괄하고 있는 중앙부처, 또 국립연구소나 국립과학관에 관해서는 이제 정부조직법에서 정하고 있고, 또 위원회와 관련된 사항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각종 위원회와 관련된 법률들에서 이제 별도로 정하고 있고, 또 과학기술 분야 정부 출연연구기관 등의 설립, 운영에 관해서도 이제 법률로 이제 정하고 있고요. 또 한국과학기술을 어떻게 이제 조직을 하고 운영할 것인가는 한국과학기술원법 등에서 이제 정하고 있습니다. 이들 이제 각 연구기관 등의 이제 각각에 대해서는 이제 그에 관련된 개별 법률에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오늘날의 그 행정 조직과 직무 범위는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 있고, 그것은 우리 헌법이 명령하고 있는 바입니다. 우리 그 헌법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질적 법치국가를 우리 그 행정의 지도원리로 삼고 있고, 또 우리나라의 그 국가의 운영 기본 방향을 법치국가로 이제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 법치주의의 요청과 또 행정에 대한 그 민주적 통제라는 이른바 국민 주권 사상에 입각해서 행정조직 법정주의를 이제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행정각부의 설치나 조직이나 직무 범위는 법률로 정하도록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과학기술에 관한 행정조직의 설치나 직무 범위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법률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기업이나 대학이나 또 출연연구기관 등 이른바 기술혁신 주체 간 교류 협력 등 소위 개방형 과학기술 혁신의 촉진에 관한 법률들로 이제 우리가 구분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기술의 이전 및 사회 촉진에 관한 법률이나 또 산업교육진흥 및 산학연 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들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지역을 특정해서 그 지역 내에 이제 개방형 과학기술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서 연구개발 특구의 육성에 관한 법률, 또 우리가 잘 아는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 조성 및 지원에 관한 특별법 등 여러 이제 법률들이 이제 존재합니다. 또 이제 과학기술 인력의 양성 지원, 또 처우, 권리에 관한 법률로 이제 세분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국가과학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이공계 지원 특별법이나 또 과학기술 유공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기술사법 등에서 이제 과학기술 인력을 어떻게 양성하고 또 그것을 어떻게 지원하고 그 처우에 관한 다양한 법률들을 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그 지난번에 이제 헌법에서 과학기술에 대해서 어떻게 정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살펴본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헌법은 제127조에서 과학기술 혁신을 통해 국민경제 발전을 달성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헌법 그 이념에 따라, 헌법 규정에 따라서 과학기술의 혁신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국민 경제에 이바지한 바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국민의 삶의 질의 개선과 또 사회적 문제 해결에 있어서 과학기술이 크나큰 역할을 해왔다는 측면에서 과학기술의 역할을 단지 경제 분야로 한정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에 대해서는 그동안 꾸준히 문제 제기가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 헌법 제120조 제1항에 과학기술 혁신이 국민경제 발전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회적 문제 해결 또는 국민 생활의 삶의 질의 개선 등 이런 보다 과학기술의 혁신을 통해서 기여되는 것들이 다양할 수 있다라는 것을 헌법에서 명시를 하고 그 헌법에 명시된 규정이 각 법률에서 구체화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지금 많은 학자들이 제기를 하고 있고 이 헌법 제120조 제1항의 개정이 필요한 사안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과학기술 종합조정기구와 관련된 법제가 지금까지 제대로 역할을 해왔는지에 대해서도 상당히 이제 의문이 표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는 그간 과학기술 종합조정체계에서 독립적으로 운영됐던 심의기구를 대통령 자문기구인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로 이제 통합해서 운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가 심의회와 자문회의 등으로 실질적으로는 구분돼서 운영되고 있는데, 이 기구명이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기구명만을 볼 때는 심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 자문기구로 이제 오인될 우려가 있다라는 문제 제기도 있습니다. 또 개방형 혁신 법제 간 유사성이 많다. 그래서 이런 유사성은 법률들 간의 중복된 내용들로 구성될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통폐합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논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과학기술에 관한 그 법제의 내용을 보고 또 부분적이지만은 우리 헌법상의 과학기술 혁신에 관한 내용적 한계, 또 과학기술에 관한 우리가 그 분류를 했을 때 그 분류 기준에 보더라도 몇 가지 그 법률의 그 중복성이나 또 유사성 내지는 이제 몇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이제 지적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에 관한 법제를 우리가 이제 헌법적 규정부터 분류를 어떻게 해서 통합적으로 체계적으로 살펴볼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과학기술 관련 법제의 현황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한번 정리해 봤다라는 게 의미를 두면 좋겠습니다. 자, 2주차 수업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온라인 강의가 하는 사람도 힘들지만 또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도 이해하는데 오프라인보다는 좀 따분하기도 하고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최대한 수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일상이 매우 불편하지만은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가족들 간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유대가 강화될 수 있는 계기로 삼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